자, 일 들어가면 어떻게? 미안. 자, 에이투가 되고 여기 일 들어가서 에이원이 되고 그럼 일 곱하기 이가 되겠네. 에이이. 자, 에이쓰리. 아까와 똑같아. 알겠습니까? 달라진 거 없어. 하나 작아야 되는데 지금 깜빡하고 이 곱하기 그냥 n으로 봤어, 선생님. 알겠습니까? N, A, N이 맞죠, 지금, 그지? 그러니까 이걸로 좀 봐야 돼. 그럼 여기가 에이투가 됩니다. 에이투가 되면 이게 들어가는 거지. 그럼 일 곱하기 이가 돼요. 괜찮죠? 다음 에이쓰리가 되면 어떻게 되는 거냐라고 하면 여기가 쓰리가 아니라 포가 돼야죠. 쓰리가 되면서 그 쓰리에 해당되는 게 다 들어와야 돼. 이게 에이쓰리가 되니까. 그럼 이 곱하기 일 곱하기 이가 됩니다. 이렇게 되게 되네. 예. 그럼 에이엔은 이제 제대로 한 거지, 선생님이? 예. 에이엔은 어떻게 돼요? 이렇게 얘기하면 이가 지금 별도로 하나가 따로 지금 분리되면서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떼대댕 어디까지 가냐면 한 개 줄어야 되니까 엔 마이너스 일까지 곱합니다. 오케이? 그래서 일반항이 이렇게 처리가 되는데 앞에 게 조금 짜증이 좀 나네요. 이렇게 되면 이를 따로 분리시키면 되는 거예요. 이게 쭈루룩 일서부터 어쨌든 엔 마이너스 일까지 곱해진다는 거예요. 이해했냐 여기까지? 다음에 이제 뭐가 나와 있냐라고 하면 이걸 이백사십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세요 이렇게 얘기했는데 선생님이 이백사십으로 나누려면 이백사십으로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선생님이? 그 위에 있는 문제 해줬잖아 선생님이. 이십삼 번에 할 때. 어떻게 이백사십으로 어떻게 해야 돼? 소인수분해 해야 돼. 자, 차례대로 써보자. 일, 그 다음에 이, 그럼 백이십 나왔어. 그지? 다음 삼, 그럼 사, 삼, 십이지? 그지? 그럼 사, 삼, 십이니까 사십 남았어. 사 되니까 사 써야 되겠네. 그러면 십 남았어. 오, 이렇게 되는 거지? 예, 오, 이십, 그리고 이가 남네. 어, 행복해라. 이 이가 항상 선생님한테 무리는 부담스러웠는데, 어, 여기도 이가 이상하게 일, 이, 삼, 사, 오 쭉 되는 거야. 오케이. 자, 그럼 여기서 봐야 돼. 일서부터 오까지 쭉 나가고 이가 따로 이렇게 분리가 됐으니까 오가 되려면 얼마가 돼야 돼? 육이 돼야 되는 거지. 그지? 그럼 육서부터는 어떻게 되는 거니? 자, 이백사십이 다 들어간다는 얘기 아니겠어? 오케이. 이백사십이 다 들어가는 거다. 그럼 이백사십이 다 들어가니까 그럼 에이 육서부터는 어떻게 되는 거냐라고 하면 그러니까 n이 육 이상이면 자, 이백사십으로 이런 것을 다 가지고 있으니까 육이 딱 정확히 이게 되니까 알겠습니까? 그러면 육 이상은 이백사십으로 다 나눠 떨어지는 거죠. 이해하셨습니까? 여기까지? 됐어? 그럼 육 이상은 다 나눠 떨어지는 거야. 그럼 나눠 떨어지지 않는 게 뭐야? 오까지인 거지. 오케이? 그럼 오까지인데 이때 나머지를 구하세요. 이렇게 얘기했어. 그럼 이제 주어진 줄줄과 가보자. 시그마 K는 N은 일서부터 어디까지? 이천이십까지 에이케이인데 그럼 얘는 육 이상은 이백사십을 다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이백육 이상은 생각할 필요가 없다. 다 이백사십으로 나눠 떨어진다. 그 나머지를 결정하는 건 결국 뭐가 되는 거냐라고 하면 여기서 첫 번째 항, 두 번째 항, 세 번째 항, 네 번째 항, 다섯 번째 항까지가 결정을 한다라는 얘기야. 알겠니? 그러면 얘는 첫 번째 항은 얼마야? 이가 되고요. 두 번째 항은 얼마가 되는 거냐라고 하면 이는 사. 세 번째 항은 삼이 육에 이를 곱해주는 거지 지금 이제? 오케이? 예, 그러면 육, 사, 이십사. 에이포도 계산해서 정리하고 오도 계산해서 집어넣어서 이거 다 더해가지고 다시 얼마나 나눠야 돼? 이백사십으로 나눕니다. 여러분이 할 수 있으니까 계산 여러분이 하시고, 이렇게 되면 첫 번째 항에다가 에이투가 되면 두 번째 항이 되고, 그 다음에 뭐가 좀 잘못됐다. 여기도 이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사, 십이, 사십팔 이렇게 나옵니다. 얘를 다 더하면 얼마가 나오냐면 육십팔이 나와서 육십팔이 나올 거예요. 자, 첫 번째 항은 일이고 두 번째 항은 이가 되는데 잘못 썼고 선생님이 세 번째 항은 여기서 사 나와야 되고 네 번째 항은 여기서 하면 사, 삼, 십이가 돼야 되고, 그래서 하나 더 곱하면 되니까 사 하나 더 곱하면 되는 거지, 십에다가. 그러니까 사십팔. 괜찮죠? 네.